아, 또 지랄, 또 지랄 해라. 또 깝친다. 또 지랄, 지랄. 지랄 하네 그냥. 아, 욕한 건 미안한데 어떤 한 분이 또 깝치는 잼미 친구가 있어가지고 좀 킹받네요. 예. <laughs> 준우 레알 개쉬운데 그걸 못 이기냐. 준우 개못함 레알. 이 서버 내 구역이니까 나가라 준우야. 애초에 내가 먼저 찾았는데 나가 이지라고 있네. 저거 딱 봐도 부기정이잖아. 우리 게임이나 하자. 아. 님들은 그냥 같이 게임합시다. 아. 저런 친구는 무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야, 패드립은 진짜 선은 넘었는데? 이게 맞나 싶나 보다. 아. <laughs> 니씨로 가추피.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웃음이 나니까 죽었네. 이것이 바로 사복의 현실인가? 10만 뽀록은 뭔 말이야? 10만 뽀록? 그게 뭔 소리지? 10만 뽀록이 뭔 말이야? 10만 뽀록을 뭔 말임? 10만 뽀록이 뭔 말이야? 나 이게 이해가 안 돼. 처음 들어보네. 그냥 부탁인데 이 닥치고 게임하면 안 될까? 여기 와서 지랄 떨지 말고 제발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애초에 여기는 시참인데 너는 혼자 여기 와서 그냥 시비 걸러 온 거잖아. 그냥 닥치고 게임해. 아니면 꼴 보기 싫으면 땅석 가던지. 알겠죠? 왜 너랑 싸워야 돼? 어? 와, 잠깐만 진짜. 야, 너 선 크게 넘었다 진짜. 야, 미쳤냐? 어? 아니, 랜덤 서버 들어왔는데 갑자기 준우 같은 뭐시기 저시기라고 보냈는데 땅속 가면 되잖아요. 땅 서버 가면 되지 왜 여기 와서 지랄함? 근데 친구야, 너 몇 살이니? 딱 봐도 어린 친구 같은데 너 가정교육을 안 배웠나 보다. 그리고 이거 방송 중이야 임마. 아, 사케 까비. 얘 나갔어? 왜 할 말이 없누? 할 말 없는 거 보면 내가 방송하는 거 찾고 있는 거 같은데. 방송 보고 있는데 봐봐, 웃음이 나오지? 어, 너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신아. 그리고 부모님 욕한 것도 다 나왔어. 수고해. <laughs> 어쩌라고. <laughs> 일단은 여러분들 욕해서 미안해요. 너무 심하게 욕을 안 쓰고 싶은데 저 친구가 계속 자꾸 깝치길래 욕한 이유가 있어요. 욕 듣기 싫은 분들은 시청 주의하시고 미리 죄송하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다 이 녀석아. 여기 있다 이 녀석아. 어허, 그런 말 안 돼요. 넌 게임 안 하고 뭐하니? 너는 게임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욕하러 왔어? 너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해보자. 이 친구 얼마나 잘하는지. <clears throat> 죽었죠? <laughs> 준우 밥 먹고 이것만 하는 거 아니노? 그럼 너는 밥 먹고 패드립밖에 안 해요? 막 모르는 사람한테 욕하게 만들고 유튜브한테 욕하고 그렇게 해도 되는 행동인가요, 친구님? 그게 문제가 아닐 텐데. 죽어버렸죠? 예. 티티님 개 못하네요. 키키. <laughs> 근데 티티님이 못하는 건데 왜 자꾸 찐찐대요? 그니까 내 말이. 나이스! 완벽한 승리! 와, 이제 팀까지 욕하네. 야, 이제 팀까지 욕하네. 아, 패드까지 먹었는데, 야, 팀한테 왜 그래? 아, 결국 나갔구나. 아이고. 얘 닉네임 뭐죠? 이 친구 제대로 많이 긁힌지 모르겠는데 부탁인데 제발 저를 만나면 나대지 마세요. 예? 자꾸 게임하는데 시비를 걸지 말고 못한다고 뭐라 하지 말고. 나도 못하는 거 맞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알겠죠? TT라 치면은 되게 많잖아. 이게 보시면 <laughs> TT가 졸라 많아요. 저 친구 보니까 뒤 분위기 놓은 것 같고 진짜 닉네임은 찾아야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여긴 너무 많아서 찾기 힘들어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은 그 시청자분이 닉네임 알려줬거든요. 잠시만 찾아볼게요. 얘 맞죠? 얘 원래 하얀 빡빡이에 몸파 다른 색이었잖아. 이걸로 바꿨네? 바꿨나 보네. 야, 근데 따라갈 수 있네? 남자도 TT란 닉네임 있어요. 아, 따라갈까? <laughs> 따라가고 싶은데? <laughs> 참가하자고? 오케이. <laughs> 너 따라간다. 저 사람 뭐 있냐고요? 나 아무것도 아닌데 모르시는 분들 있겠지만 재밌게 게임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와가지고 준우 개발린다 패드립까지 먹었어요. 나 상처 제대로 받았어.
A few moments later.
<laughs> 아니 진짜 미친놈 아니야? 아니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팀한테 패드립하네. 티티님 사과하세요. 사과할 생각이 없죠.
하다.
잠깐만, 얘 마이크 켰는데 뭐야? 방금 얘 마이크 켰는데? 님 사과 안 해요?
아니 굳이 씨발 지 시간 낭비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 진짜 존나 청하네 진짜.
아 근데 님이 먼저 시비 걸었잖아요. 님이 먼저 개발린다 욕하고 패드립까지 했잖아요. 사과 안 해요? 재밌게 게임하는데 갑자기 님이 저한테 패드립했잖아요. 저보고 개발린다고. 사과 안 할 거예요?
내가 패드립 한 거랑 너가 나랑 따라한 거랑 똑같냐? 이 씨발장이야.
욕은 하지 마시고요. 예, 몇 살이세요? 어차피 영상 다 나왔으니까 솔직하게 15살, 아니 15살에 말하면 되지 장애까지 넣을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런 거예요?
이 장애야.
근데? 말 좀 해봐요.
뭘 말 좀 해. 니랑 말 뭐지 할 시간에 저기 게임하겠다.
아니 <laughs> 와 씨발. 아니 씨발 이게 맞나 이게? 야, 하는 거 보자. 어? 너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미안한데 준우야 보지 마, 이 장애야.
아, 싫은데요? 예. 친구 많이 화났어요. 왜 이렇게 많이 화가 났어요? 지가 패드립, 성드립 해놓고 먼저 하셨잖아요. 화내지 마세요. 와, 나 이런 친구 가정교육을 어떻게 배웠냐? 아니, 15 가지고 이런 행동을 해도 되는 걸까?
똑바로 해. 뭐 이거 다 썼어, 이거 다 썼어. 장애인 새끼. 발음도 못하네, 이 병신 새끼.
계속 욕해봐? 어? 계속 욕하세요. 어. 아우, 병신 죽었죠?
아, 이 개새끼.
<laughs> 나갔네? 어, 나갔나 보네. 야, 이건 진짜 할 말이 없다. 야, 이거 역대급 금쪽이 아닌가요? 사과도 안 하고 계속 무지성으로 말투 공격한 거 보면 역대급 금쪽이 친구 같은데요? 네. 아유, 디아녹스야, 그런 식으로 살지 마라. 가정교육도 제대로 못 받으면서 그냥 나가세요. 네. 친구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알겠지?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하나만 부탁할게요. 제발 게임하는데 도발하는 사람들은 그냥 무시하세요. 알겠죠? 자꾸 저한테 준우야 1대1 뜨자, 여기 와서 시비를 걸지 말고 보기 싫으면 다른 서버로 가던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예요. 그냥 딴 서버 가면 되지 여기 와서 시비를 걸고 욕한 애들은 뭐하는 애들인지 모르겠어요. 제발 저희 게임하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재밌게 게임합시다. 부탁이에요. 이 상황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저렇게 하는 사람 있어요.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 마칠게요.